개선의 방향으로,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사법부도 함께 동참해서
결자 해지해야 해야 합니다. 신뢰를 스스로 얻는 것이고
국민들의 유익이 되는 사법개혁 방안의 공론화에 대해서 저희 사법부도 함께하는.
대법관 증원이나 법관 평가제도 등 사법개혁 논의에 당사자가 참여해야 한다는 겁니다. 김영삼 정부 이후 사법개혁 논의에서 사법부가 빠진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특정 정당 단독으로 추진한 적도 없습니다.
사법개혁의 역사에서 사법부가 논의에 참여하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천 처장은 비공개 자리에선 내란 사건 재판 중계를 적극 지원하겠다며 민주당에 협조하겠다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사법부의 논의기구 참여에 부정적입니다. 민주당 지도부 관계자는 개혁 대상이 논의 주체가 되는 게 말이 되느냐고 했고, 또 다른 관계자도 개혁안이 마련된 뒤에는 가능성이 열려있지만 지금 단계에선 논의를 함께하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